특검법 15일까지가 최종 시한인데 지금 현재 상황을 봤을 때는 거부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좀 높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우려가 나왔고요. 이러한 결정을 최상목 권한대행이 혼자서 하겠는가. 지금 풀려난 내란 수괴 윤석열, 또 정진석 비서실장, 대통령실과의 내란 공조를 통해서 이러한 판결을 지연시키고 진실규명에 다가가는 길을 막고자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차원에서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한 비판적인 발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는 어쨌든 국민들과 함께 탄핵의 조속한 인용을 위한 대여론전 확산하는데 당이 총력을 기울이자, 이런 기조에서 어떤 일들이, 어떤 행동들이 필요하겠느냐, 이런 차원에서 여러 가지 논의가 있었고요. 앞서서 이제 사선 의원님들께서 기자회견도 하신 것 같은데 여러 좋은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민주수호, 헌정수호의 날, 이런 개념으로 해서 내일 국회에서 관련된 입장을 발표하고 광화문까지 거리 행진을 하자, 전체 의원들이, 이런 제안이 있어서 의원들이 전체적으로 좋다, 이런 말씀들이 있었고, 오늘 하게 될지 아니면 내일 하게 될지 지금 시간상으로 봤을 때는 뭐 내일 하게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요. 그런 형태로 좀 더 한 단계 좀 높아진 민주당 의원들 전원의 의지를 보이는 그런 행동전을 좀 벌이자, 이런 거 이제 대체적으로 공감대가 형성됐다라는 말씀드리고, <clears throat> 뭐 계속 또 관심 있는 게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한 것일 텐데, 아침에 제가 원내대책회의 끝나고 말씀드린 <clears throat> 5가지 입장에 대해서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에 국민의 가장 큰 염원은 헌법재판소의 조속한 윤석열 탄핵 인용이다. 둘째, 따라 민주당은 윤석열 탄핵 인용을 위해서 총력을 다한다. 셋째는 최상목 심우정 탄핵 등의 조치에 대해서는 의원들의 충분한 의견 개진이 있었고, 넷째, 적절한 시점에 지도부에서 판단하게 될 것이다. 다섯 번째는 최대영이 지금이라도 마은혁 임명, 명태균 특별법 공포를 통해서 진실에 다가가는 길에 협조해야 된다. 그 아침에 말씀드린 입장을 재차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 하나 분명히 말씀드릴 것은 어제 오늘 기사 났던 것 같은데, 뭐 심우정 탄핵 추진하지 않기로 했다, 이게 어디 기사 났었는데, 그거는 뭐 제가 당번 대변인으로서 의원총회를 주의 깊게 메모도 하고 들어본 입장에서 100% 오보다. 지금까지 의원총회에서 심우정 탄핵을 추진하지 않는다, 이렇게 결정한 바가 없다. 그래서 기자분들도 그런 거 기사 쓰실 때는 좀 당번 대변인한테 좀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100% 오보입니다.
도보행진 다른 당에서도 좀 결합을 하나요?
다른 당 결합 얘기는 의원총회에서는 없었고요. 저희 당에서 일단 사선 의원님들이 적극적으로 제안을 주셨고 전체가 참여해서 하자. 시점은 이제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모르겠는데 시간상으로 봤을 때 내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방금 심충장 탄핵을 하지 않기로 했다는 그 보도는 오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럼 하기로 한 것은 아니지만 안 하기로 한 것은 또 아니다.
공식적인 의원총회에서 심우정이나 최상목 탄핵에 대해서 어떻게 하자라고 결정된 건 없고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5가지 기조를 확인한 겁니다. 굳이 당의 지금 현재 상태의 결정사항이 뭐냐라고 묻는다면 의견들이 충분히 자기 의견을 각자 충분히 정말로 충분히 개진을 했고 당 지도부가 결정을 한다라는 것이 굳이 결정이라고 한다면 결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좀 거리 정치로 쏠리는 데에 대한 우려는 좀.
내란이 지속되는 것보다는 거리 정치가 훨씬 낫지 않을까요? 내란 수괴가 다시 돌아와서 지금 탄핵 인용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의 상황의 엄중함을 정말 역사적으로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민주당 의원들 요새 만나면 만약에 정말 이런 언급을 하는 것조차 조심스럽지만 탄핵 인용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내란 수괴가 돌아온다. 그래서 제2의 계엄을 선포해도 사법적, 정치적, 국민적인 제동을 걸 수 없는 그런 무법천지의 대한민국이 된다고 한다면 킬링필드와 같은 야당 정치인, 언론인에 대한 무분별한 숙청, 살인, 이것이 그냥 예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수사 과정에서 해체 수거한다. 은밀한 내란의 부역자가 메모한 것까지 발견됐지 않습니까? 그런 엄중한 상황이다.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서도 뭐 제가 이런 얘기하는 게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 12월 3일 계엄 해제의 동지들 아니었습니까? 하나하나 떠오르는 정치 이슈, 쟁점, 그날그날 떠오르는 이런 것이 중요한 시점이 아니라 내란 수괴가 돌아와서 제2의 계엄을 선포해도 그걸 사법적으로 정치적으로 국민들의 거리 투쟁도 제어할 수 없는 그런 사회가 될 수 있다. 그랬을 때 우리에게 어떤 대한민국이 만들어질 것이냐. 80년 광주 학살이 재현되지 않는다고 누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민주당은 지금 헌법재판소의 신속한 탄핵 인용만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유일한 길이다. 그렇게 재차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마치겠습니다.